됐습니다.
Put your hands in the air. How you feeling out there? We gon' party in the 모두 같이 sing it, let me say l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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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.
자, 심수창 선수를 모셨습니다. 아, 와우. 자, 정말 덕분에 오랜만에 일 점 차 승리했습니다. 아, 너무, 너무 감사합니다. 진짜. 아, 감사합니다. 진짜. 아. 자, 오늘 승리하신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팀이 지금 연패 중이라 오늘 되게 중요한 경기가 됐었는데, 어, 저는 이제 질 때나 이길 때나 항상 똑같은 마음으로 던지고 있습니다. 지금 항상 매 이닝, 매 투구, 한구 한구 긴장해서 던지고 있고, 오늘 그게 승리의 보탬이 많이 된 것 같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 근데 뭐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긴 뭐하지만 우리 심수창 선수가 항상 승패에 관계없이 열심히 던지는 거는 뭐 여러분들이 잘 아실 겁니다. 정말 그동안 약간 운이 안 따라주는 정말 그 순간이 있었는데 정말 팬 여러분들이 응원 덕분에 우리 심수창 선수가 정말 멋지게 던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올 시즌 좀 보직이 좀 변경이 됐어요. 갑자기 또 마무리 투수로 이렇게 맡게 됐는데 정말 뭐 요즘 또 선발 투수와 마무리 투수는 이 준비하는 것도 틀리다고 하다고, 하다고 하, 네, 하더라고요.
예.
네, 어떻게 뭐 준비를 하고 있는지 팬들에게 한번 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어, 아무래도 제가 선발 나갔다가 중간 나갔다가 뭐 왔다 갔다 했는데, 뭐 생각 안 하고 뭐 매 이닝 일단 한 타자 한 타자만 생각하기 때문에 뭐 큰 어려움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
아, 그렇군요. 또 제가 또 한 말씀 드리면은, 아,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, 그동안 말씀을 너무 차분하게 하셔서, 네, 제가 오늘 <laughs> 흥분을 좀 하고 있는데, 자, 네, 그래서 감사합니다. 아, 네, 정말, 아, 네, 아, 아, 네. 다시 한번 박수 한번 드리겠습니다. 박수, 박수. 아, 감사합니다. 자, 이제 정말 팬 여러분들이 우리 심수창 선수가 나왔을 때는 정말 기대를 하고 또 그 다음에 일구일구에 정말 우리 심수창 선수가 일구일구에 집중한다고 말씀드린 것처럼 정말 우리 팬 여러분들도 같이 집중해서 응원하고 있거든요. 우리 팬 여러분들에게 앞으로 더 멋진 모습 보일 테니까는 더 멋진 응원해달라 한 말씀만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아, 저번 넥센 경기 때 제가 중간으로 올라왔을 때 그 함성 소리를 아직도 저는 잊을 수가 없습니다.
아,
그때 너무나 좀 뭉클했고 정말 저한테 너무 큰 힘이 됐습니다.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.
네, 아, 감사합니다. 자, 지금까지 오늘의 히어로 심수창 선수였습니다. 다시 한번 축하의 말씀드리겠습니다.